샬롬, 반갑습니다. 손길문화원과 함께하는 성경읽기 시간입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건지시는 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주가 주의 말씀을 보내어 우리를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건지시는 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우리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주를 찬송할지로다, 찬송할지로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하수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시는 때에 소망의 밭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 있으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 있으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앞에 서리라. 주 나의 반석 있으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은 여호수아 2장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으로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clears throat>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도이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여호수아 2장입니다. 여호수아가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게 됩니다. 자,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고 보내게 됐죠. 이 여리고성은 요단을 건너서 첫 번째 들어간 가장 큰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이 여리고를 점령하여야 다음 지역을 향하여 갈 수가 있게 되죠. 근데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정탐하 들어가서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서 거기서 지내게 됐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얘기했죠. 이 땅을 정탐하러 여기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을 보내가지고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서 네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 사람은 이 땅을 정탐하러 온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사실을 눈치채고 라합은 그를 옥상에 삼대를 깔아놓은 그 밑에 숨겨 놓았습니다. 그 삼대 속에 숨겨 놓았다가 그 사람들이 와서 찾자 그 라합이 말하기를 당신의 말대로 이 사람 우리 집에 왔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갔습니다. 빨리 가서 찾아가면 그를 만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달려나가게 됐죠. 그리고 나는 성문이 닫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합은 그들에게 다시 와서 자, 그 사람 쫓던 사람이 지금 돌아간 너를 찾으러 갔는데 이제 여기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으니까 떠나라. 그러면서 그 방향을 다 가르쳐 줍니다. 이 사람들이 가기 전까지 산속에 숨어 있다가 사흘 동안 있다가 그리고 그 사람이 돌아간 다음에 너희 길을 가라. 그 대신에 내가 너희를 선대했으니 너희도 우리와 우리 아버지, 우리 친척과 우리 형제들 가정을 기억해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들이 약속을 하죠. 그 약속이 뭐예요? 이 붉은 줄을 이 창문에 매어 놓으면 우리가 들어왔을 때 이 집 안에 들어있는 모든 사람은 살 수가 있고, 그렇지 않고 이 집을 나가서 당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 핏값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책임질 수가 없지만, 만일에 이 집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죽음을 당한다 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잘못이다, 우리의 핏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에게 줄을 메어 달도록 그렇게 했죠. 라합은 그의 약속대로 창문에 붉은 줄을 매게 됩니다. 정말 이 사람들은 도망을 가서 산속에 가서 그래서 거기에 숨어 있다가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이 쫓았던 사람들이 돌아가기를 도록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돌아간 다음에 돌아가서 이 사실을 여호수아에게 다 이야기를 하고 보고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들은 이 사실을 얘기하면서 그죠? 이 하나님께서 정말 이 땅을 우리 손에 주셨습니다. 그의 모든 주민들이 우리 앞에 간담이 높더이다. 이렇게 보고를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뭡니까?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준 것 귀한 일이죠. 이 더욱 귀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든 사람을 다 없애라고 했어요. 전부 짐승이고 할 것 없이 전부 다 없애버려라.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걸 얘기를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성 안에 다 죽어야 할 그 사람들 속에서도 구원받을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백성을 돕다가 죽음의 길에서 구원받게 됐어요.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언했던 모든 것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그 순간에 그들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룻기에도 보면 모압 지방, 그들은 모압은 정말 여호와의 총에 들을 수가 없다고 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룻은 구원을 받잖아요. 구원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정말 구원의 여망이 없었던 그런 속에서라도 주님을 붙드는 그 순간에 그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은 나중에 롯의 후손의 하나님의 후손의 가정으로 돌아가게 되네요. 예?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이 꼭 뭐 정한 사람에게만 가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민족은 선민이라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 가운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이런 사람도 어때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장 증오했잖아요. 그들은 구원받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길에 서 있다가도 망하는 사람이 있고 멸망의 길에 서 있다가도 구원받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했다가도 구원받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는가 하면 정말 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없을 거야 하는 그런 사람이 구원받는 일도 있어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에 좌우에 강도 둘이 달렸잖아요. 그 사람이 흉악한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들은 죽어야 했지만 한쪽 강도는 강도로서 죽어요. 그러나 다른 또 한 강도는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하는 구원을 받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망할 사람도 그 순간에 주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구원받는 자가 있고, 구원의 길에 섰다가도 바로 서지 못하고 망하는 사람도 있으니 정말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내가 어떤 곳에 있든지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붙드는 그 순간에 우리가 구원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결코 아니 될 것입니다. 늘 우리들이 깨어 있어서 주님을 붙잡고 언제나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더욱 귀히 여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백부장이 와서 우리 딸이 방금 죽게 생겼습니다. 와서 좀 고쳐달라고 할 때에 누가 왔죠? 혈루증 든 여인이 정말 자기는 창피하고 두렵고 떨려서 예수님 앞에 정문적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가다가 옷자락이라도 붙들어야겠다. 그 붙드는 순간 어떻게 했어요? 혈루증이 쫙 마르고 깨끗하고 정결한 그런 몸이 됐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모자라고 누구 앞에 내세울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주를 붙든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에게 구원을 이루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라합의 집도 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이 집에 붉은 줄을 내려매고 그리고 주의 손을 꼭 붙든 그 순간에 그와 그 온 가족이 다 구원을 받습니다. 라합 한 사람의 그 의로움이 그 가정을 다 구원하잖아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 가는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님을 꼭 붙든 이 손길을 놓지 말고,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모자라지만, 내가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가치가 없을지라도 주님을 붙든 그 순간에 오늘 우리는 주 안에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더 주님 앞으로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날입니다. 주 앞에 나가 예배하는 그 우리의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은혜를 입고 또 주의 사랑을 힘입는 오늘 또 주의 날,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총과 사랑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주께로 다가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연약함을 주께서 굽어보시고 언제나 주의 성령과 주의 돌보심이 저희들 가운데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풍성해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꼭 붙들고 우리의 길 가운데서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역사 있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날 주 앞에 나가 예배하는 우리들이 되어서 주 앞에 더욱더 큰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우리의 행길 모든 사랑하는 식구들과 가족들과 형제자매들, 우리 자녀들 하나하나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라합처럼 주님을 꼭 붙잡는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 복된 하루 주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